안녕하세요, 안지지입니다. 오늘은 이즈리얼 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알아보러 바로 가죠. 이 덱은 이즈리얼이 캐리하는 덱이며 최근 버프 이후 티어가 많이 올랐습니다. 그 중에 붉은 덩굴 정령 아이템이 상당히 좋은데 이 아이템은 추가 피해량도 있고 기본 공격과 스킬 사용 시 치유 감소를 입힙니다. 이즈리얼의 스킬은 관통을 하기 때문에 보다 효율이 좋습니다. 그리고 궁을 빠르게 사용하는 것도 좋은데 공격속도 사십오 퍼센트도 달려있어서 푸른 파수꾼, 쇼진의 창 같은 마나 아이템 대신 사용하기 굉장히 좋습니다. 이 아이템과 특히나 무한의 대검이 좋고 자신이 빌드업이 잘 됐거나 돈이 많다면 이즈리얼 각을 보면 됩니다. 게다가 최근에 크산테 버프 이후로 자연스럽게 하트스틸도 섞을 수 있어서 사용하기 좋아졌습니다. 주요 아이템은 이즈리얼 핵심 아이템을 먹어오면 됩니다. 스테이지별 레벨업 추천은 일반적인 운영덱 템포에 레벨업을 해주면 됩니다. 초반 빌드업은 헤드라이너 코르키가 나왔다면 코르키로 빌드업을 해줍니다. 코르키는 현 시점 일 코스트 헤드라이너 에이디 딜러 중 가장 좋습니다. 팔 비트나 거물, 뭐가 뜨든 그렇게 큰 상관은 없습니다. 칠 레벨은 미스포춘과 카이사를 추가해 다음과 같이 덱을 맞출 수 있습니다. 초반에는 보통 앞라인 이성작이 잘 돼야 피관리에 더 좋습니다. 빌드업은 매판 뜨는 챔피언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딜탱 밸런스를 맞춰주면서 빌드업을 해줍니다. 혹은 헤드라이너 크산테가 있다면 크산테로 빌드업을 해줍니다. 버프 이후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시너지는 하트스틸, 감시자 둘 다 좋습니다. 하트스틸로 떴다면 삼, 오 하트스틸, 감시자로 떴다면 사 감시자로 빌드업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빌드업을 하면서 칠, 팔 레벨을 갑니다. 팔 레벨 빌드업입니다. 이즈리얼은 결국에 오 코스트를 사용하는 고value 그리고 구 레벨을 가야 합니다. 따라서 팔 레벨 전에는 reroll을 최소화하고 팔 레벨에 reroll을 돌려야 합니다. 보통 팔 레벨 reroll을 돌렸을 때 일라오이와 요릭을 찾기는 어려워서 다음과 같이 덱을 맞춰주면서 빌드업을 해줍니다. 피바라기와 거인의 결의 같은 bruiser 아이템이 있다면 뽀삐한테 넣어도 좋습니다. 빌드업 도중에 오 코스트 챔피언이 나왔다면 다음과 같이 덱을 맞춰줄 수 있습니다. 앞라인 일라오이와 요릭을 제외한 챔피언은 쓰레쉬와 세트로 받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구 레벨 최종 덱 구성입니다. 오 코스트 챔피언인 루시안과 직스를 추가하면서 value를 높여주시면 됩니다. 상황에 따라서 이즈리얼 헤드라이너를 팔고 오 코스트 헤드라이너를 노려도 좋습니다. 배치 같은 경우는 상대가 아칼리가 있다면 촉수를 대각선으로 배치하고 앞라인이 좀 부족하다면 촉수를 일렬에 배치해줍니다. 이즈리얼 아이템은 붉은 덩굴정령과 무한의 대검 이 두 개 아이템은 필수적으로 주는 게 좋습니다. 나머지 아이템은 거인 학살자, 정의의 손길, 죽음의 검, 최후의 속삭임으로 대체 가능합니다. 일라오이는 피어방템 위주로 넣어주면 됩니다. 최근 에이디가 좋아져서 덤불조끼 티어도 올랐습니다. 요릭은 피바라기와 거인의 결의 같은 bruiser 아이템이 좋습니다. 쓰레쉬는 태양불꽃 망토, 저녁갑주 같은 보조 방템을 넣어주면 됩니다. 증강체는 돈이나 경험치 관련 증강체는 한 개 정도 있으면 좋고 나머지는 전투 증강체, 흡혈, 살인술사, 영감적인 비문, 회복의 구, 저구 랄라가 좋고 헤드라이너는 어떤 시너지가 떠도 상관은 없지만 하트스틸이 떠야 세트로 삼 하트스틸을 받을 수 있고 거물로 떠도 다 거물은 안 가는 편입니다. 상황에 따라서 쓰레쉬 헤드라이너를 받을 수 있는데 이 경우에는 이즈리얼이 이성이 붙거나 페어라면 가능합니다. 운영 팁은 이즈리얼은 고value 덱 그리고 구 레벨을 가야 해서 돈이나 경험치 관련 증강체는 하나 정도 먹는 게 좋습니다.
Burning through this silence. I can't take it, can't control this flame we started. You the wildfire in my heart, yeah.